와우! 달수네라이브! 브루누 페르난데스, 와, 진짜 물건 같은데요? 네, 기복도 없고요. 정말 지속적이고 임팩트도 아주 상당합니다. 그냥 좀 놀라운 선수인 줄 알았더니 구체적으로 대단한 선수네요. 어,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또 공격 포인트를 또 올렸습니다. 그것도 이제 두 골이나 추가했는데 지난 새벽이었죠. 브라이튼과의 이제 원정 경기를 치렀는데 여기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그야말로 날았습니다. 첫 골, 포그바, 아, 포그바 진짜 뛰니까 잘하더라. 포그바 이렇게 딱 내준 거를 오른발로 감아찼는데 구석에 그대로 꽂혔죠. 물론 수비수 살짝 맞고 굴절되긴 했지만 준 거를 그냥 잡지 않고 원, 그냥 논스톱으로 바로 때렸던 역시 브루노의 어떤 오른발 좀 대단했고요. 근데 사실 진짜 멋있는 골은 두 번째 골이었죠, 브루노의. 아, 마티치 진짜, 야, 그 순간 너무 <laughs> 바로 잘 주던데. 수비 쪽에서 마티치가 왼발로 빵 때려내니까 그린우드가 빠른 발로 치고 들어가서 왼발 크로스 오는 볼을 그대로 브루누가 오른발 발리로 때렸는데 진짜 멋진 골이었습니다. 그리고 브루누의 마지막 피니쉬도 좋았지만 팀이 탁탁탁탁탁 만들어가는, 확실히 맨유가 최근에 좀 팀 플레이가 많이 좋아졌다라고 하는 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장면이기도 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그린우드도 진짜 뛰어난 재능 같아요. 이 선수가 여기서 오늘 이번, 어, 브라이튼과의 경기에서 하나의 골과 하나의 도움을 기록을 했는데 이천일 년생입니다. 만 열여덟 살이죠. 아, 열여덟 살 때 뭐 하고 있었을까요, 저는? 어쨌든 이런, 어, 프리미어리그에서 지금 올 시즌 그린우드가 넣은 골이 여섯 골입니다. 이번에 골을 넣으면서. 프리미어리그에서 열여덟 살 이하의 선수가 한 시즌에 여섯 골 이상을 넣은 건 이천삼 이천사 시즌 에버튼 시절에 웨인 루니의 아홉 골 이후에 처음이라고 하니까, 어, 그린우드에 대한 기대. 그린우드가 이제 선제골 넣었잖아요. 야, 그, 거기서 사십오 도 각도로 들어가서 오른, 왼발로 구석으로 진짜 잘 때리더라고요. 역시 그라, 그린우드도 또 하나의 물건 같긴 합니다. 근데 오늘 어쨌든 이 브루누 참 대단하다는 느낌이 드는 게 지난 이월에 프리미어리그 데뷔를 했잖아요. 거기서 리그만 따졌을 때 여덟 경기에서 다섯 골과 세 개의 어시스트입니다. 딱 경기당 한 개의 공격 포인트를 올리고 있는 거죠. 맨유의 입단에서요, 초반 프리미어리그 여덟 경기에서 브루누보다 더 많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한 선수가 있을까요? 딱 한 명 있습니다. 네, 누굴까요? 반페르시. 반페르시가 맨유에 입단해서 초반 여덟 경기에서 아홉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한 적은 있는데 그게 유일한 거고요. 어쨌든 그 나머지 전후 따져서는 지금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가장 초반에 대단한 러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대회 합치면 그것도 놀랍습니다. 뭐 에프에이컵이란 유로파리그 합치면 브루노는 맨유에서 열세 경기에서 여섯 골과 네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어, 이월 한, 이월 데뷔한 이후에 브루노가 프리미어리그 전체 선수들 모두 합쳐가지고 어, 브루누보다 더 많은 공격 포인트를 현재 모든 대회에서 기록하고 있는 선수는 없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이월 이후에 프리미어리그 뛰는 선수들 중에 공격 포인트 최고가 브루누라는 뜻이죠. 사실 이 브루누는 원래 제가 처음에 맨유 올 때도 그런 표현 썼던 것 같은데 스탯 괴물이라고 한번 썼잖아요. 이 선수는 진짜 사실 말도 안 되는 수치 갖고 있는 선수예요. 뭐 포르투갈 리그 뛸 때도 이런 정말 어마어마한 스탯으로 유명했던 선수인데 지난 시즌만 한번 볼까요? 스포르팅에서 뛸 때 바로 넘어오기 직전이었으니까 물론 겨울에 오긴 했지만 그냥 지난 시즌으로 따졌을 때 스포르팅에서 모든 대회에서 쉰세 경기를 뛰었는데 서른두 골과 열여덟 개의 어시스트, 무려 오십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을 했던 스탯 괴물 브루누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맨유에서 보여주는 게 갑자기 잘하거나 뭐 이런 게 아닙니다. 그냥 원래 이런 <laughs> 선수예요. 원래 이런 선수인데 놀라운 건 사실 리그가 바뀌었고 팀이 바뀌었는데 그것도 시즌 도중에 겨울에 왔는데 이렇게 빠르게 적응한다? 이건 좀 놀라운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브루누라고 하는 개인의 어떤 놀라움도 있는데 브루누가 이렇게 또 다, 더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건 확실히 그 주위 어떤 조합 이런 게 상당히 점점 더 좋아진다는 느낌인데 그 중에 또 하나가 뭐예요? 최근에 확실히 포그바. 포그바가 딱 결합하고 또 옆에 누구요? 바로 아래에 마티치. 아, 지난 새벽에 브라이튼과의 경기에서도 이 선발 조합을 보면 브루누, 포그바, 마티치. 어, 이 조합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러다 보니까 지금 더욱더 브루누가 원래도 스탯 괴물이지만 스탯이 점점 더 올라가는 것이 아닌가 좀 보여집니다. 브라이튼전에 맨유의 선발 라인업 한번 보여드릴까요? 사 이 삼 일입니다. 최전방에 마시알 뒀고요. 이선에 래시포드, 브루누, 그린우드, 그다음에 삼선 미드필더의 마티치와 포그바, 수비 쪽에 루크쇼, 맥과이어, 린데레프, 완비사카, 골키퍼 데헤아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미드필더만 한번 조합으로 보자면 이런 거였어요. 자, 브루노는 이선 쪽에서 끊임없이 공격을 시도하고 공격을 지원하고요. 포그바는 약간 그거보다 아래에서 공격과 수비를 오가면서 공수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그러면서 또 앞쪽 이 브루노를 포함을 해서 또 한번 지원 사격을 하고요. 마티치는 또 그 아래 후방을 커버하면서 또 앞에 있는 선수들을 좀 지원하는 그런 역할을 했는데 이런 세 명의 이 조합이 이 완벽한 경기를 좀 이끈 것이 아닌가 좀 이런 느낌이 좀 듭니다. 이런 거죠. 브루노가 찌르고 포그바가 뒤에서 막 지원 사격하고 마티치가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뒤를 받치는 그런 구조였다고 좀 볼 수 있겠는데요. 실제로 브루노는요, 이날 경기 선발로 나와서 이제 한 육십사 분인가 정도의 교체로 나갔거든요. 요 정도 뛰고도 얼마나 공격을 많이 시도했냐면 팀에서 가장 많은 슈팅 네 개, 가장 많은 유효 슈팅 두 개, 그러면서 두 골을 때려 넣은 거고요. 포그바는 팀에서 가장 많은 키패스 두 개를 시도하면서 역시 브루노를 지원을 했습니다. 그다음에 마티치는 팀에서 가장 많은 활동량 십일 점 일이 킬로미터. 마티치는 나이 들어도 더 잘 뛰네. 어쨌든 이렇게 세 선수가 누군가는 많이 뛰고 누군가는 계속 슈팅 때리고 누군가는 또 뒤에서 어시스트하고 이런 구조로 이 세 명의 어떤 이 조합이 상당히 좋아진 모습인데 그러다 보니까 브루누의 어떤 탄력이 더욱더 붙는 것이 아닌가 좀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heatmap으로도 이런 걸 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세 선수 heatmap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브루누 heatmap입니다. 브라이튼 경기에서 어때요? 확실히 final third 쪽에서 어, 공격 지역을 주로 막 뛰었던 걸 알 수가 있죠. 포그바 heatmap인데 어떻죠? 공격과 수비 지역을 좀 자유롭게 오가면서 약간 프리 롤 같은 느낌이면서 앞쪽을 지원했다는 걸 알 수 있겠고, 상대적으로 오른쪽을 약간 좀 커버하고 중앙과 오가면서 약간 mezzala role도 소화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마티치 heatmap인데요. 마티치는 어때요? 상대적으로 좀 더 아래, 아래에서 두 선수를 좀 커버하는 모양새를 갖고 있고, 포그바가 약간 오른쪽으로 돌았기 때문에 마티치는 약간 왼쪽을 돌면서 또 역시 밸런스를 잡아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선수가 미드필드에서 꽉 상대를 조이다 보니까 브라이턴과의 이 경기에서 맨유는 뭐 웬만한 스탯이 다 압도했습니다. 점유율, 맨유가 브라이튼 경기에서 육십이 점 육 퍼센트를 점유했고요. 상대는 삼십칠 점 사 퍼센트밖에 점유 못했습니다. 패스 성공률, 확실히 허리가 좋아지니까 패스의 어떤 이 퀄리티가 너무 좋아져요. 맨유는 패스 성공률이 팔십팔 점 육 퍼센트, 거의 구십 퍼센트를 육박을 했고요. 브라이튼은 팔십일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슈팅도 그러다 보니까 맨유는 열두 개나 때렸고 브라이튼은 여덟 개를 때렸는데, 아, 흥미로운 것은 그 맨유가 정교함이 좋아졌다고 그랬잖아요. 열두 개의 전체 슈팅 중에 절반인 여섯 개를 유효 슈팅으로 따박따박따박 연결시켰고, 여섯 개의 유효 슈팅 중에 또 절반인 세 골을 집어넣은 겁니다. 이렇게 완승을 좀 거둘 수 있었는데, 자, 이렇게 허리가 좋아지고 또 전체적으로 허리가 좋아지니까 앞쪽에 있는 파괴력도 아주 좋아지고 있는데, 아, 이러면서 맨유가 패배를 요새 좀 잃어버렸다고, 잊어버렸다고 해야 되나? 패배 안 하네요. 안 져요. 지금 맨유가 공식 경기에서 예, 어, 열다섯 경기에서 지금 패배가 없습니다. 좀 패배를 좀 모르는 흐름으로 좀 가고 있는데, 이러면 사 위 첼시가 지금 오십사 점이니까, 물론 맨유가 한 경기를 더 치렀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승점이 이 점 차로 좁혀져가지고 오 위까지도 혹 맨시티의 상황에 따라서 갈 수도 있겠지만 사 위 안에 진입도 되지 않을까요? 이런 어떤 가능성을 좀 열어놓는 것 같아요. 아, 물론 이런 얘기는 할 것 같아요. 에이, 근데 이번에는 브라이튼이 좀 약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혹시? 상성에서 맨유가 브라이튼에게 되게 고전했, 고전했던 거, 특히나 원정 갔을 때는. 어, 리그, 일부 리그 기준으로 해서 맨유가 브라이튼의 원정 가가지고 그동안 삼 연패를 당하다가 이번에 몇 년 만에 이긴 건지 혹시 아시나요? 예. 천구백팔십이 년 이후에 삼십팔 년 만에 이긴 겁니다. 그리고 브라이튼이 최근 프리미어리그 세 경기에서 무실점 경기를 두 번이나 했던 팀을 상대로 한 경기에 세 골을 때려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맨유가 확실히 좋아졌어요. 이렇게 좋아진 데다가 승점차도 지금 사 위와 많이 좁혀졌는데 남은 여섯 경기가 아, 맨유 입장에서는 예술입니다. 예. 본머스, 아스톤빌라, 사우스햄튼, 팰리스, 웨스트햄, 레스터입니다. 이렇게 충분히 해볼 만한 팀들, 레스터가 좀 까다로울 수는 있겠지만 레스터는 최종 경기니까 이거는 몰라요. 그러니까 어쨌든 굉장히 좀 해볼 만한 충분히 있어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될까? 맨유가 지금 상당히 흐름이 좋고 이 브루노와 포그바와 마티치까지 흐름이 좀 좋아지고 있는데, 이거 야, 마지막에 최대 복병이 될 수 있겠는데요?